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사랑하고 응원해주시는 가수 황영웅님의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황영웅님이 생일을 맞아 팬들과 소통하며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는데요. 특히 이번 생일 라이브 방송은 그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진행되었고 팬들과 함께하는 소중한 순간들을 나누었습니다. 이번 라이브 방송에서 황영웅님은 최근 발매한 정규 1집 앨범 당신 편 2초동 63만 장을 돌파한 것에 대한 감회를 전했어요. 황영웅님은 아직까지도 실감이 나지 않는다며 팬들의 사랑에 깊은 감사를 표현했습니다. 그동안 노력해온 여정 속에서 받은 큰 사랑이었기에 황영웅님도 그 감동을 감추지 못했죠. 또한 방송에서 황영웅님은 케이크 만들기에 도전하며 팬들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을 가졌고 팬들이 보내준 다양한 질문에도 성심껏 답변했습니다. 그는 생일을 축하해준 팬들에게 너무 감사하다며 앞으로도 팬들과 자주 소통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매번 이렇게 따뜻한 소통의 시간을 함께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황영웅님의 팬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황영웅님의 정규 1집 당신 편은 타이틀곡을 포함해 무려 12곡이 담긴 앨범으로 많은 팬들이 이 앨범을 기다려왔습니다. 또한 황영웅님은 이번 앨범의 수록곡 중 일부 곡의 작곡, 작사에도 참여하여 한층 더 그의 음악적 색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밖에 모르는 바보, 어여 어여 넘어가다오, 그리고 오빠야랑에 참여하며 황영웅님만의 감성적이고 진심 어린 이야기를 담아냈죠. 이렇듯 자신만의 음악을 만들어가는 황영웅님의 모습을 보면서 많은 팬분들께서도 큰 감동을 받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계속해서 그의 음악과 활동을 지켜보며 앞으로 더 많은 감동의 순간을 함께 만들어 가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